틱톡 나이트 기존 가입자라면 링크 클릭만 하면 바로 35,000원을, 신규 가입자라면 최소 20만원을 바로 받는 방법이 있다고.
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.
현재 가장 개떡상한 팀 컬러가 하나 있는데 바로 맨유가 현재 갑자기 떡상한 상황. 그렇다면 갑자기 맨유가 왜 개떡상한 걸까? 사실 맨유는 공격보다는 감모에서 떡상했다고 보면 되는데 기존에 감독 모드를 했던 사람들이면 알겠지만 이미 유명해진 감독 모드 팀이 있다면 그 팀 선수들은 가격이 비싸지기 마련인데 그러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다른 팀을 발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맨유를 쓰기 시작했다고 보면 됩니다. 또한 가성비 자체도 엄청나게 좋은 편이고 게다가 공격에서까지도 같이 쓸 수가 있어서 결국 현재 맨유가 개떡상했다고 보면 됩니다.
그래도 난 독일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. 여러분들의 구독 클릭 한 번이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. 한 번만 눌러주세요, 형님들.